돈 버는 생활경제 시간입니다. 한국 야쿠르트가 홍삼 제품을 최대 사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를 진행합니다. 오는 구월 말까지 발효 홍삼 황실기력단을 사십 퍼센트 특별 할인하고 발효 홍삼 원기진액을 정가 주문하는 고객에게는 십이 주 동안 매주 해당 제품 한 개를 추가로 증정하는데요. 이외 모든 제품에도 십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. 티웨이 항공이 새로운 기내 면세품과 함께 최대 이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. 선크림과 수딩크림, 향수와 각종 액세서리류 등 가을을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기내 판매품을 마련했고요. 추석을 앞두고 건강식품류는 최대 이십 퍼센트, 주류는 전 품목에 대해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을 제공합니다. 마지막 소식입니다. 르노 삼성자동차가 이십이일과 이십삼일 이틀간 온라인으로 중형 세단 에스엠 식스 구매를 청약하는 고객들에게 총 이백만 원 상당의 특별 할인해주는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. 이 쇼룸에서 이천십구 년형 에스엠 식스 디젤의 구매를 청약하고 팔월 말까지 출고한 고객에게 혜택이 제공되는데요. 해당 모델 구매 고객에게는 최대 구십만 원 즉시 할인과 현금 지원 칠십만 원, 신세계 상품권 사십만 원 등 총 이백만 원의 혜택이 제공됩니다. 지금까지 돈 버는 생활경제였습니다.